자, 마이크로 슬로터 커뮤니티 프로젝트의 여섯 번째 맵이고요. 원래는 권총 시작을 하는 게 이제 정석이긴 한데, 저는 여기서 그냥 원래 예전 맵에 있던 무기를 가져와서 사용을 할게요. 일단은 어, 저 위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아치바일들이 있어요. 아치바일들 빨리 죽이는 게 좀 관건이거든요. 일단 사이버 데몬의 공격을 안 받을 만한 위치로 간 다음에 아치바일들을 우선적으로 좀 잡을게요. 한 마리 잡았고 아마 여섯 마리 정도 있을 거예요, 여기 아치바일이. 아, 쟤네들 좀 빨리 죽어줘야 다른 걸 할 수 있는데. 자, 여기 좀 적들이 많이 몰리기 시작했고요. 아치바일이 일단 다 잡힌 건가? 일단 다 잡힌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봤을 때 안전지대가 여기거든요. 여기 일단 비밀 스위치 한번 눌러주고, 여기 있으면 사이버 데몬 공격도 안 받고 카코 공격도 좀 피하기가 쉬워요. 아, 근데 문제는 레버넌트가 지금 쏘고 있네, 총을. 레버넌트 무기는 여기 들어올 수가 있어가지고 자, 좀 한쪽으로 몰아서 잡고 싶은데 하이라이트 들어오면 안 되고, 카, 카코가 굉장히 많아요. 어구, 안돼, 너무 가까이서 때렸고. 아, 이런 체력이 좀 너무 많이 깎여서 한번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아, 근데 못 나갈 것 같아요. 비에프지를 한번 쏠게요. 원래 좀 이거는 꼼수긴 한데. 자, 나가서 체력을 좀 채우고 올게요. 자, 도저히 이 로켓만 가지고는 제가 싸울 수 있는 실력이 안 되네요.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. 그 다음 레버넌트 미사일이 좀 보여서 음... 다시 좀 안전지대로 갈게요. 이미 카코하고 좀, 어우, 사이버 데몬이 내분이 난 줄 알았는데 나를 노리고 있잖아 지금. 카코 시체들 때문에 좀 안 보이기 시작하네요 슬슬. 나가야 되나? 나갈게요. 아, 이런. 어, 맨큐버스들은 다 죽었고요. 아, 한 마리 남아있네요. 자, 이제 뭐 굳이 로켓이나 뭐 이런 거에 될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사이버 데몬이 아직도 살아있네. 징하구만. 자, 사이버 데몬 원래 내분을 하다 보면 이제 죽어 있, 있는데 내분이 좀 잘 유도가 안 됐어요. 사이버 데몬에게서 날아오는 공격에서 눈을 떼면 안 될 거고.
사이버 데몬 어쩌지? 꽤 아마 달았을 거예요. 저희 카코가 누구랑 막 싸우고 있네요. 레버넌트랑 일단 싸우는 것 같아서 냅둘게요. 어쩔 수 없다. 비에프지로 잡을게요, 그냥. 계단이 있어서 좀, 아, 잡았긴 했는데. 아까 그, 음, 비밀 스위치를 쏘면 어딘가 열렸을 텐데. 아, 카코가 아직 더 있네요. 레버넌트도 아직 건재하네요. 음, 저를 좀 잡아야 되나? 너무 높아서 안 맞을 것 같은데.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야 대체? 어, 이제 나를 노리네요. 레버넌트 두 마리 있네요. 근데 좀 맞기 안 맞을 것 같은데 저기. 자, 일단 잡긴 한 것 같아요. 메가 아머 먹고요. 음, 일단 체력을 채운 다음에 소울 스피어를 먹을게요. 이거 내가 쏘면 어디 열렸을 텐데. 얘를 누르면 또 새로운 적들이 쏟아져 나와요. 좀 이따 하고. 어디가 열, 열렸을 텐데 이거. 자, 일단 다음 단계로 갈게요 그냥. 잠깐만요. 왠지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아닌데. 아. 자, 그냥 갈게요. 여기 가면은 이제 레버넌트들이 나오고요. 여기 좀 어느 정도 잡은 다음에 이제 여기를 더 먼저 잡아야 되거든요. 아우, 망했다. 거기서 캠핑을 쳤었어야 되는데. 이러면 이제 망한 것 같고. 자, 아직 늦지 않은 것 같아요. 저기 들어가서 캠핑을 그냥 쳐버릴게요. 여기가 좀 적당히 좁아서 유도미사일을 좀 무력화시킬 수 있거든요. 아, 왜 이렇게 안 맞니?
아, 잡은 건가 다? 아, 여기 또 뭐가 있네요? 어, 한 마리 더 있었네? 에이씨. 아, 이것까지 누르면 아마 제 생각에 비에프지가 내려왔을 거예요. 아마도. 그렇지. 요렇게, 요게 이제 비밀이고요. 자, 그럼 다음 스텝으로 갈게요. 어, 체력을 좀 채울 수단이 있으면 좋을 텐데. 자, 일단 누를게요. 누르면, 음, 아마 아치바일이 다시 살아났을 거예요. 네, 요렇게 다시 좀 잡아주면 되고요. 아까처럼. 지금은 오히려 더 쉽죠? 방, 아유, 뭐야. 방향은, 어? 적이 없기 때문에. 위험, 아, 이런. 거기 있으면 피해질 줄 알았는데 안 피해지네요. 두, 어, 세 마리나 있네요, 아직. 다, 다 잡은 것 같아요, 일단. 체력을 좀 채워주고요. 이게 단가? 큰일이네, 이거. 이 정도로는 간에 기별도 안 가는데. 자, 체력 아이템을 제가 다 먹어버린 모양이에요. 자, 한번 가봅시다, 그래도. 일단 소울 스피어가 있긴 한데 이걸로는 아마 안 될 거예요. 지-, 그냥 여기서 저장을 한번 할게요. 자, 이거 누르고 그러면 저기가 이제 열리거든요. 열리는데 이게 지체 없이 막 쓸어버려야 돼, 이거. 아, 이런. 막 빨리 쓸어버려야 돼, 이거. 막 뭐 좀 생각하면 안 돼. 안 그러면 막 계속 살려내기 때문에. 자, 일단 좀 성공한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마지막 스퍼트로 이제 적들이 그냥 나오거든요. 여기는 이제 비에프지로 이제 스팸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? 그래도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되니까. 자, 비에프지 다 써버린 것 같고요. 로스트 소울이 있기 때문에 아마 좀 위험할 거야. 그 로켓으로 잡는 거는. 그러니까 다니면서 에너지 셀들을 먹으면서 비에프지로 계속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에너지 셀이 여기, 아우, 씨, 체력이. 체력도 좀 조심해야 되고. 여기도 있네요. 자, 이제 어디서 쏘느냐가 관건이지. 여기서 한번 쏘고요. 그냥 막 쏴. 수를 줄이는 게 이제 목적이니까. 아, 로스트 소울 진짜.
음, 정말 짜증나는 적들이야. 아직 안 죽었나? 아, 로스트 소울이 여기는 좀 김을 새게 만든다. 자, 카코가 한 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 있네요. 어, 이러면 다 잡았어요. 얘 빼고. <laughs> 자, 이제 출구로 나갈게요. 자, 이러면 이 맵은 끝이 납니다.